숨은 분노의 반란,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 분노를 표출하기는커녕 남에게 싫은 소리조차 못하는 사람들에게 유익한 책입니다. 분노에 의한 사건들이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숨은 분노를 알아차리지 못하며 그것이 자신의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도 알지 못합니다. 따라서 저자는 오랜 상담에서 만난 내담자들의 여러 사례를 통해 독자들에게 자신의 가슴 밑바닥에 숨겨놓은 분노를 이해하고 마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동안 억눌러왔던 분노로 자신과 타인에게 상처를 남겨야 했던 독자들에게 긍정적 변화를 일으키는 학술 도서입니다.